우선 바다 짐승에 대해서 얘기를 좀 먼저 나눌게요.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러니까 요 위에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라고 하는 요 부분만 놓고 보면 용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뭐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하는 부분만 보면 용하고 똑같이 생겼죠. 다른 점은 뿔에 열 왕관이 있다. 요게 다른 거지요. 뿔에 열 왕관이 있다. 왕관의 위치가 달라요. 용은 머리에 왕관이 있고 이 바다 짐승은 뿔에 있습니다. 왕관이. 이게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 여기 없네요. 용이 일곱 머리에 왕관을 쓰고 있다라고 하는 그 내용은 의미가 지구 역사의 시대 속에 하나님이 새겨놓으신 일곱 시대, 애굽, 앗수르, 메데바사, 헬라, 로마, 뭐가 빠졌죠? 애굽, 앗수르, 바벨론, 메데바사, 헬라, 로마, 마지막에 짐승 나라까지 일곱 개의 그 시대에, 그 굵직굵직한 그 시대를 지배해 오고 있었던, 배후에서 그걸 진행해 오고 있었던 그게 누구냐? 그게 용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일곱 머리에 왕관을 쓰고 있다라는 의미고, 마지막 이 바다 짐승은 열 뿔에 쓰고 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뿔은 어디에, 10개의 뿔은 어디에 나 있냐면 마지막 일곱 번째 머리에 뿔을 쓰고 있어요. 뿔을 쓰고 있는 게 아니죠. 뿔이 나 있어요. 10개의 뿔이. 그러니까 각각 하나씩 있고 막 두 개씩 있고 막 이런 게 아니고 마지막 일곱 번째 머리에 10개의 뿔이 나 있는 형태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시대에 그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마지막 시대에 열 뿔을 갖고 있는 그 짐승, 거기에 왕관을 쓰고 있다. 그래서 바다 짐승은 마지막 시대, 짐승의 나라 시대에 활동하게 될 그 존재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럼 그 전에는 어디 있었는데요? 바다 짐승이 그 전에는 어디 있었어요? 마지막 짐승 나라 시대에 활동한다면 그 전에는 어디 있었어요? 어디 있긴 어디 있어요? 무저갱에 있었죠. 갇혀 있었죠. 그러니까 활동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마지막 시대에 무저갱이 열리면서 그가 나오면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 그렇게 작정돼 있었다라는 걸 지금 얘기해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적그리스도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등장하지요. 그 적그리스도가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시켜요. 한 이레가 시작할 때, 7년 환란이 시작할 때는 적그리스도라는 인물로 등장합니다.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이레의 절반에 가서는 그 인물은 인물인데 그 인물의 성격이 완전히 바뀌어요. 왜 바뀌느냐? 이레의 절반에 누가 등장하냐면 바로 바다 짐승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이레가 시작할 때 등장하는 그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는 이 인물, 적그리스도라 불리는 이 인물과 이레의 절반에 등장하게 될 바다 짐승과는 엄연히 말하면 다른 존재란 말이죠. 다른 존재예요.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한 존재가 되어지느냐 하는 거지요. 이게 어떻게 한 존재가 되어지냐면 이레의 시작 부분에서 활동했던 인물로서의 적그리스도가 진행돼 오다가 중간에 바다 짐승이 무저갱에서 나오지요. 바다 짐승이 무저갱에서 나왔다는 얘기는 타락한 천사 중에 하나라는 말이고, 이것은 바다 짐승은 영체라는 거지요. 영체. 무저갱에서 나왔으니까 영체라는 거지요. 이 영체가 사람이라고 하는 인물 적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가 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한이래가 시작할 때의 적그리스도라는 인물, 겉으로 봐선 똑같은데 그 인물의 성격과 한 이레의 절반에 갔을 때의 그 적그리스도의 성격이 완전히 바뀌어지는 거예요. 성향이. 그래서 이레의 절반에 가서 제사와 예물을 금지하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모든 것들을 다 막아버리는, 이 땅에서 단순히 하나님께만이 아니라 종교라고 하는 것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뭐 불교든 힌두교든 어느 종교든 그 종교에 대해서 신앙심을 보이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모든 것의 최고 위의 존재로 세우는 거지요. 이 바다 짐승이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해요. 계시록 17장 12절. 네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자, 보세요. 열 뿔이 뭐예요? 열 왕이에요. 왕. 열 뿔은 열 왕인데 아직 나라를 얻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되나 보세요. 다만 짐승과 더불어, 그러니까 짐승과 함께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여러분, 이게 우리말로 지금 제가 읽었지만 상당히 모호한 표현입니다. 이게 짐승과 함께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이게 참 어려운 표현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방법으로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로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런 의미죠. 이 말 뜻이. 그럼 우리말에서 한동안이 무슨 뜻이에요? 긴 기간 동안, 한동안 그렇게 한다는 거 아니에요? 한동안. 그러니까 긴 기간 동안. 그런데 이게 그 의미가 아니란 말이죠. 여기서 말하는 한동안이라는 의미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한동안은 꽤 오랫동안이라고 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단어가 아닙니다. 이건 두 단어가 합성된 거예요. 그러니까 one period 동안이라는 뜻이에요. 한 이레, 그러니까 7년 환란이라고 하는 한 이레는 two period로 되어 있어요. 어떻게 해요? 전 3년 반, 후 3년 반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다고요. 예를 들면 하키 같은 경우는 4개의 period로 되어 있잖아요. 4개인가요? 3개인가요? 4개인가요? 아, 제가 하키를 안 하니까 모르겠어요. 뭐 상관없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period는 한 부분, 부분, 부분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축구 같은 경우는 전반전, 후반전에서 두 개로 되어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7년 환란도 전 3년 반, 후 3년 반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이걸 period라고 얘기해요. 자, 그 중에 한동안이라는 의미는 μίαν, 이게 헬라어예요. μίαν ὥραν이란 뜻이에요. μίαν ὥραν. 그러니까 μίαν은 하나라는 뜻이고 ὥ란은 기간, 한 시간의 어떤 한 도막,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기간 동안이라는 뜻이에요. 한 토막 얘기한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7년 환란은 두 토막으로 되어 있잖아요. 두 개의 period로. 그 중에 하나의 기간 동안, 하나의 토막 동안 이란 뜻이에요. 이 의미가. 그러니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하나의 토막 동안, 하나의 period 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한동안이라는 의미하고 전혀 다르죠. 그래서 성경을 원어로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해요. 어떤 부분적으로 해석에 이런 문제점들이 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보셔야 돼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바다 짐승은 전 3년 반, 후 3년 반 중에 어느 하나의 기간 동안 왕으로 작용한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기간이 전 3년 반일까요? 후 3년 반일까요?
후 3년.
그렇죠. 후 3년 반이란 말이죠. 후 3년 반. 후 3년 반 동안의 활동을 하게 된다. 그걸 말해줘요. 그럼 전 3년 반 동안에 어떻게 되느냐? 예, 정치인, 인물 적그리스도에 의해서 세상이 흘러간다. 물론 다른 시대에, 지금 있는 시대에 이 나라들의 형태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그 중에 갑자기 어떤 정치적 인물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게 된다. 7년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평화 언약을 맺고 등장했다가 그 이래의 절반에 가서 바다 짐승이 등장하며 갑자기 이것이 바뀐다. 성향이 바뀌어버린다 라는 것을 말해요. 그러면서 그 후 3년 반이 바로 짐승이 통치하는 시대로 넘어가 버린다. 그래서 환란은 환란인데 큰 환란, 대환란 그러면 그게 언제냐면 후 3년 반을 얘기하는 거예요. 환란이 시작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그걸 설명하는 게 이 그림인데요. 지금 이 그림을 설명하기는 시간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상당히 세밀하게 다니엘서까지 찾아보면서 설명을 해야 되는 거라서 제가 지금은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 빨간색이 뭐냐면 요게 왕관을 얘기해요. 여기 지금 쓰고 있는 요게 왕관을 얘기하고 7이라는 것은 일곱 번째 머리를 의미하는 거예요. 일곱 번째 머리에 왕관을 쓰고 있고 여기 뾰족뾰족하게 있는 것이 뿔을 의미합니다. 뿔. 자, 요게 7년 환란 들어갈 때의 모습이에요. 들어갈 때의 모습. 근데 이때까지는 아직 짐승이 등장하지 않았어요. 그치요? 바다 짐승은 환란 중간에 등장하니까 이때까지는 등장 안 했어요. 그래서 모양이 이거예요. 짐승의 머리에 빨간 왕관을 쓰고 있어요. 일곱 번째 머리에. 이게 전 3년 반을 흘러갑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적그리스도가 정치적 인물이에요. 등장해서 이렇게 흘러가요. 전 3년 반을. 그래서 평화 언약을 맺고 여기에서 예루살렘에 제3성전을 짓도록 허용해서 삼성전에서 예배가 드려지지요. 이것이 이렇게 흘러가다가 환란 중간에 가서 바다 짐승이 올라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바다 짐승의 모습이 뭐예요? 일곱 머리 열 뿔인데 그 열 뿔의 왕관을 쓰고 있어요. 이 열 뿔에다 빨간색으로 제가 동그라미 해놨잖아요. 이게 왕관 쓴 거예요. 왕관을 썼어요. 이렇게 바뀌어요. 그럼 왜 이렇게 바뀌느냐? 이 전 3년 반 전까지 시대를 지배해 왔던 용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7년 환란 시작될 때 미가엘과의 전쟁에서 하늘에서 전쟁이 벌어졌는데 미가엘과의 전쟁에서 더 이상 있을 것을 얻지 못하고 이렇게 이렇게 오다가 밑으로 여기서 떨어졌지요.
예, 밑으로 떨어졌어요. 떨어지면서 하늘의 권세가 무너집니다. 이제 예수님이 오실 길이 예비되는 거지요. 이 땅으로 떨어져요. 그러면서 무저갱을 열었지요. 그러는 바람에 바다 짐승이 등장해 올라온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권세와 능력을 이 바다 짐승에게 위임해 버립니다. 왜 우리 옛날에 왕자가 어리면 그 뒤에 왕비가 앉아서 수렴청정했던 것처럼 모든 권세를, 이거하고는 상황이 좀 다른데 거꾸로 되어 있는데, 자신은 뒤로 물러나면서 자신의 모든 권세를 그 바다 짐승에게 줘서 바다 짐승으로 하여금 시대를 지배하도록 만든 거예요. 다스리도록 만들어요. 그래서 열 뿔이 짐승이 등장할 때 열 왕이 함께 한동안, 한 period 동안 권세를 얻는다고 얘기했잖아요. 그게 이제 후 3년 만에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열 뿔 중에 세 개의 뿔이, 그러니까 세 왕이, 여기 세 개예요. 요거 막대기 세 개. 요걸 이렇게 하고 제가 X표했지요. 세 개의 왕이 반역을 합니다. 반역을 해서 뿔이 8개가 되지요. 본인이 그 세 개의 뿔을 뽑아버리고 등장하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이 어디에 있는 모양이냐면 처음 후 3년 반 시작할 때 요게 바로 직후에 있는 거예요. 직후에. 근데 제가 그림을 그리느라고 옆에다 붙여놨지만 사실은 이것이 요 그림의 바로 옆에 부분에 붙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바뀔 거예요, 시대가. 그럼 그 내용이 어디 있느냐? 이것이 다니엘서에 나와요. 바다 짐승의 모양. 두 증인이 그 증언을 마칠 때 올라오는 짐승, 이게 바다 짐승이에요. 그 짐승은 짐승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머리 하나가 상하여, 머리, 그러니까 일곱 번째 머리지요. 일곱 번째. 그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됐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쭉 누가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그러면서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신성 모독하는 입을 받고, 그러니까 누구한테 받은 거예요? 용에게 받은 거예요. 용. 이때쯤 되면 용은 어떻게 됐어요? 밑으로 떨어졌지요. 공중에서 밑으로 떨어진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용이 이 바다 짐승을 끌어올리면서 이 바다 짐승에게 모든 권세를 줘버립니다. 그랬더니 보세요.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모든 자를 처음 짐승, 이 처음 짐승이 바다 짐승이에요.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 근데 왜 여기서 죽게 되었던, 여기 보세요. 13장 14절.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이라고 표현할까요? 이 바다 짐승을. 칼에 상했다라고 하는 요 표현이 일반적으로 무슨 표현이에요? 칼, 그러면 이게 무슨 표현이에요? 전쟁이라는 뜻이에요. 전쟁, 칼. 이 당시엔 총이 없었잖아요. 총이. 칼이었죠. 칼. 전쟁 하면 칼이죠. 그래서 칼에 상했다 살아난 짐승. 그러니까 전쟁 통해서 살아난 짐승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짐승이 나오자마자, 올라오자마자 무슨 전쟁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무슨 전쟁을 했어요? 나오자마자.
브라대 전쟁.
누구하고요?
브라대 전쟁.
아, 유브라데 전쟁. 근데 잘 보세요. 두 증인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그러면 두 증인이 증언을 마칠 때가 언제냐면 1260일이잖아요. 사역 기간이 1260일이니까. 근데 그게 전 3년 반 전체가 1260일이지요. 전체가 1260일 사역을 마칠 때니까 환란기 중간이지요. 정확히 7년 환란의 중간. 그 중간이 바로 마칠 때고, 그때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 이 짐승이 뭐라고요? 이게 바다 짐승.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뭐예요 지금? 두 증인과 바다 짐승이 만나는 지점. 만나는 지점이 어디냐면 환란 중간. 두 증인은 사역을 하고 마칠 때고, 이 바다 짐승은 그때 올라와서 사역, 그가 맡겨진 나라를 시작할 때, 이때 만났죠. 지금 끝과 시작 부분에 만난 거예요. 이때 둘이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요. 전쟁을 일으켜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이 누구냐면 두 증인을 이기고 두 증인을 죽일 터인즉, 누가요? 바다 짐승이. 11장 7절에는 여기까지만 나왔는데, 그래서 결과적으로 두 증인이 어떻게 됐어요? 죽었잖아요. 죽었는데 이 짐승에 대해서는 말이 안 나왔었어요. 근데 뒤로 가니까 어떻게 되냐면 여기 13장으로 넘어가니까 죽게 되었던 상처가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그 다음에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 이렇게 얘기해요.
전에 누구하고 싸웠단 얘기죠. 그게 누구냐? 그게 두 증인하고 전쟁을 했었던 거예요. 14만 4천 하나님의 종들하고 전쟁을 했었던 거죠. 그 전쟁에서 살아났다. 그러나 거의 죽었었다. 그러나 용이 살려냈다. 용이 살려냈다. 라는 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 열 뿔은 그 나라에서 일어날 열 왕이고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날 거예요. 그 11번째지요. 근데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달라요. 이걸 다니엘서에서는 작은 뿔이라고 불렀었던 거예요. 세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아까 세 왕이 반역을 해서 뽑아버린다고 그랬죠. 보세요. 그래서 다니엘서에서 뭐라고 하나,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 그러니까 첫 번째 뿔이라는 건 10개의 뿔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10개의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혀요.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했다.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뿔, 짐승은 여덟째 왕이라. 그 여덟째 머리라는 거예요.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여기는 좀 생각을 좀 해보세요. 같이 읽어보시면서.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 그러니까 이건 바다 짐승 얘기해요. 그래서 바다가 의미하는 게 뭐냐 알고 봤더니 무저갱을 의미하더라. 바다 짐승은 곧 무저갱 짐승을 얘기한다. 권세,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다. 용이 주었다. 그 권세의 출처는 어디냐? 용이다 라는 걸 지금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리라. 이거 누구에게 했던 거예요? 마태복음 4장 9절.
예수님은
그렇죠. 용이 예수님께 했던 시험의 내용이잖아요. 이 내용이. 그렇죠? 그런데 환란기 때 들어가면서 적그리스도라 불리는 이 인물이 용으로부터 이 제안을 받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걸 단칼에 거절하셨고 말씀으로 대적하셨고 쫓아내셨어요. 그러나 마지막 시대에 있게 될 그 적그리스도는 이 제안을 거절하지 않습니다. 그가 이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시대의 적그리스도로 활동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어떤 인물이, 정치적 인물 하나가 존재할 거예요. 아마도 지금 살아있을 겁니다. 지금 때가 다 됐기 때문에 지금 이 정치적 인물이 어디에선가 어느 나라에선가 정치적 역량을 확대시키면서 지금 있을 거예요. 이게 때가 되면 분명히 적그리스도라는 존재로 드러나게 될 겁니다. 그럼 어떻게 드러나느냐? 7년 환란 들어갈 때 평화 언약을 맺게 될 것이고 그를 통하여 그가 등장할 것이고, 그가 여러 나라들을 통치하는 그런 위치에 서게 될 겁니다. 그런 인물이 이제 등장할 거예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이 살아계셨을 때 그런 인물이 하나가 등장할 겁니다. 유심히 관찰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땅에는 예루살렘에 삼성전이 세워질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을 유심히 지켜보시라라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두 증인과의 전쟁, 죽게 된 것 같더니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래서 죽게 되었다 살아납니다. 용에 의해서. 그다음 열 뿔 중 세 뿔의 반역, 이거 다 우리가 봤어요. 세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뿌리채 뽑아버린다고요. 그 다음에 권세의 기간은 42달이다. 이 42달이 언제냐? 후 3년 반을 얘기한다. 그걸 지금 얘기한 거예요. 후 3년 반. 한때 두때 반때라 불리는 후 3년 반 동안에, 이걸 다른 말로 앞에서는 한동안 미안 호란이라고 하는 하나의 period 동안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7년 환란은 two period로 되어 있고 여기서 42달은 후 3년 반을 의미한다. 세컨. 자, 그 다음에 권세에 굴복할 자들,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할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 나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됐으니까 나하고는 상관없구나. 여러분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돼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됐지만 언제든지 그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거 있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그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됐으되 이름이 지워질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구원에 대한 약속을 믿고 끝까지 신뢰하고 약속이 성취되는 자리에까지 도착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지요. 그렇지 않으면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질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이거는 심화 과정에 들어가서 더 자세하게 설명할게요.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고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왜 여기에서 인내와 믿음이라는 얘기를 할까요? 특히 인내라는 얘기를 왜 할까요? 그건 당연하지요. 인내가 필요한 상황이니까 이 인내라는 말을 하지요. 그러니까 마지막 그 시대는요, 인내가 필요한 시대예요. 그 인내가 필요한 시대니까 인내가 끝까지 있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 그걸 지금 말하는 겁니다.